안녕하세요. 소백입니다. 자, 이번 수업에서는요, 컴퓨팅 사고력이 무엇인지, 파이썬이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어, 누구나 할 것 없이 다양한 형태로 수많은 문제에 부딪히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부딪히는 문제를 가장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바로 그 문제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것입니다. 컴퓨팅 사고력이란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면서 주어진 문제에 해답을 제시하고 필요한 시스템을 고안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도 문제 해결을 위한 컴퓨팅적 사고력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 어, 여러분들은 본격적인 컴퓨팅 작업을 통해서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시기 바랍니다. 아이에스티이, 즉 어, 국제교육공학협회에서는요, 컴퓨팅 사고력을 추상화와 자동화로 나누고 자료 수집이나 자료 분석, 그리고 자료 표현, 문제 분해, 자동화, 시뮬레이션, 병렬화 등 아홉 가지 요소로 세분화해서 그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어, 추상화란 복잡한 문제를 해, 구조화해서 해결 가능한 상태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자동화는 추상화 과정에서 만들어진 해결 모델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알고리즘은 컴퓨터가 문제 해결을 위한 절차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는 우리가 목적한 결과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명령어에 의해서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행동을 수행하는 명령어들의 모음을 바로 알고리즘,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입력값을 받아서 명령어들로 이루어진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출력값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알고리즘의 조건으로는 입력을 받고 하나 이상의 결과를 유도해야 하고요. 어, 또한 의미 있는 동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내용만을 제시해야 하고, 또한 수행해야 하는 동작이 명확하고 순서가 정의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프로그램은 무한한 루프를 돌지 않고요, 유한하게 종료되도록 해야 합니다.
알고리즘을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연어 표현 방식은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서술하는 방식입니다. 순서도 표현 방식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도형을 이용해서 문제를 쉽게 해결하도록 하는 그 순서를 표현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아, 세 번째로 의사 코드 표현 방식은요, 특정한 컴퓨터보다는 사람들이 보기 쉽게 알고리즘을 이해할 수 있도록 기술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프로그래밍 언어 표현 방식은 컴퓨터에서 실행 가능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자, 우리는 마지막 아, 이 프로그래밍 언어 표현 방식을 배우려고 하고 있죠. 프로그래밍 언어는 어, 인터프리터 언어하고 compiled 언어가 있습니다. 자, 이 인터프리터 언어의 특징은요, 소스 코드를 입력하는 즉시 바로바로 번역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한 컴파일 과정이 없습니다. 대표적 언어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파이썬, 베이직, 자바스크립트, 루비 등이 있습니다. 아, 반면에 compiled 언어는요, 프로그램 실행을 위해서 소스 코드 전체를 번역하는 컴파일 과정을 통해서 실행 코드를 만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개발 속도가 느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행 속도는 상당히 빠르죠. 아, 대표적인 언어로는 C, C 플러스 플러스 등이 있습니다. 아, 코드 이브이에이엘이라는 사이트는요, 개발자들이 선호하는 프로그래밍의 종류를 조사해서 매년 발표해주고 있는데요. 아, 최근 몇 년간 계속해서 파이썬의 선호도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개발에 파이썬의 장점이 그만큼 많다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아이트리플이의 스펙트럼 조사 결과도 마찬가지로 파이썬 사용이 가장 많은 것으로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미국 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도 역시 파이썬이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된 바가 있습니다.
에, 이런 파이썬은요, 천구백구십일 년도 네덜란드에 있는 귀도 반로섬이라는 프로그래머가 개발했습니다. 자, 이, 이 파이썬은 코드의 가독성과 간결한 코딩이 특징이며 C 언어를 기반으로 하는 오픈소스 형태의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아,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버전 일 점 공이 발표되고 이 점 공을 거쳐서 지금은 버전 삼 점 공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버전 이 점 공과 삼 점 공은 호환이 잘 되지 않습니다. 물론 컨버터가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은 버전 삼 점 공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파이썬의 특징은 어, 먼저 인간의 사고체계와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의 예를 보시면 알 수 있겠는데요. 이 문장의 의미는 바로 만일 괄호 안에 애플이라는 단어가 있다면 사과가 안에 있습니다 라고 프린트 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프로그램 문장을 보면 그 의미가 뭔지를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파이썬은 문법이 쉽고 간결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발 속도가 단축된다는 점이고, 다른 음, 언어와는 달리 정수나 실수 등 데이터 타입을 따로 선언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윈도우나 리눅스 등 어떤 오에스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파이썬이 무엇보다 좋은, 좋은 점은요, 공짜지만 그 기능이 아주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아, 다음으로 파이썬의 활용 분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의 활용 분야는 참으로 다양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모든 분야, 즉 어, 시스템 유틸리티, 그 다음 지유아이, 웹서버, MySQL 같은 이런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대 화두죠. 빅데이터와 사물인터넷, 그리고 인공지능 등의 개발에도 사용되고 있는 언어가 바로 이 파이썬입니다. 자, 아무쪼록, 어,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에 배우게 되는 이 파이썬 언어가 여러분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가는 선도자가 되는데 초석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이썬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